안녕하세요. 제천농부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요, 아, 솔방울 바위솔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예, 솔방울 바위솔이에요. 지난 영상에도 제가 소개를 많이 올렸었죠. 이 아이가 이 분에서 칠 년을 살았어요. 그런데 상태를 보면 좀 안 이뻐요. 올해 유난히 안 이쁘고 자구도 안 달고, 그래서 아, 분갈이를 봄에 좀 해줘야지 했는데 지금까지 왔습니다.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요. 제가 하우스에서 키우니까 잘 크기만 바라고 오늘 이 아이를 해체를 해야 합니다. 그런데 장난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제가 일단은 위에다 물을 살짝 뿌렸어요. 예, 뽑으려면은 너무 말라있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예, 물을 살짝 뿌렸더니 잘 뽑힙니다. 아, 힘드네요. <laughs> 예, 뿌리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이 아이가 여기서 칠 년을 어떻게 어떻게 영양분도 하나도 없이 지금까지 버텨왔어요. 그런데 뽑아보니까 뿌리가, 어, 생각처럼 많이 없어요. 예. 그래서 분갈이를 이렇게 한 이, 삼 년에 한 번씩은 해줘야 되나? 제가 또 배웁니다. 겉으로 봐서 굉장히 괜찮아 보여서 그냥 놔뒀거든요. 근데 봄에 조금 이상하긴 이상했어요. 근데 제가 바쁘다 보니까 그냥 놔뒀죠. 이 솔방울 바위솔은 표가 안 나더라고요. 무름병이 와도 그냥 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예요. 겨울에 빨갛게 이렇게 잠자고 있다가 봄 되면 이렇게 파래지니까요. 당연히 그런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시면 잎이 약간 끝이 노랗게 지금 보이실 거예요. 지금 해체를 하면서 보니까 뿌리가 안 자랐어요. 네, 뿌리가 없어요. 보세요. 뿌리가 없어요. 그래서 아, 이 분갈이를, 어, 하기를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좀 이제 추워지는 시기가 돼서 좀 걱정은 되지만, 예, 하기를 잘했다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너무 묵어서 뭐 뿌리가 그냥 다 끊어집니다. 예, 하엽 정리 깨끗이 해주고요. 건질 수 있는 게 몇 개 없을 것 같아요.
뿌리가 하나하나 다 그냥 끊어져 버리네요. 그래서 아, 정말 분갈이 하기를 잘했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시간이 무지 걸렸습니다. 이게 또 너무 작으니까 제가 밀었어요. 계속 다른 아이들처럼 하나 쏙 빼갖고 분갈이 하는 거라면 했을 텐데 보시다시피 하나하나 다 그냥 해야 되니까 좀 게을러서 그렇죠, 제가. <laughs> 예. 그래서 미루고 미루고 미룬 게 칠 년이란 세월을 보냈습니다. 정말 뿌리가 다 썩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끊어지는 거는 그냥 다 자르고요. 예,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잎장 끝이 이상하게 애들이 생생하지가 않고 좀 이렇게 노랗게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첫째는 자구를 안 달았어요, 올해. 한두 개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네들이 이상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, 제가. 열심히 흙을 텁니다. 바위솔을 사랑하기가 이렇게 힘이 드는 겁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저는 이 아이들을 한 삼 일 정도 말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다 정리를 하다 보니까 뿌리가 굉장히 많이 망가진 것도 많고 그냥 다 떨어지는 아이들도 많고, 예, 그렇습니다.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심는 것도 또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<laughs> 그래도 어쩝니까? 바위솔 엄마가 해야 되는 일이죠. 예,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완전히 다 끊어졌어요. 그래도 이 아이들은 살아납니다. 예, 뿌리가 많이 물렀더라고요. 근데 다른 아이들은 무름병이 오면 표가 나는데 정말 이 아이들은 그냥 표가 안 나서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. 그랬더니 뿌리가 거의 다 많이 상해 있습니다. 그 다육 키우시는 맘들도 보시면 창이라든가 다육이라든가 오래되면은 밑에 뿌리를 자르잖아요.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뿌리를 잘라서 새 뿌리를 내면 좋아요. 그렇게 해서 키우면 더 단단히 큽니다. 그래서 저는 끊어지는 거는 다 끊어지고 좀 있는 거는 제가 가위로 자르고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예, 흙하고 뿌리가 아주 한가득 나왔습니다.
네, 이렇게 사이를 제가 말렸어요. 그리고 드디어 심었습니다. 심은 게 아니라 그냥 위에다 올려놨어요. 뿌리가 다 망가졌습니다. 역시나 무름병이 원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위에다 다 올려놨습니다. 잘 살아주기를 바래야죠. 굉장히 오래된 아이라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잘 커주겠죠. 화분 하나에서 이렇게 두 개로 늘어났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칠 년 된 솔방울 바위솔 무름병이 걸려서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